예수나라TV 캠페인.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찬송의 옷을 입고 항상 넘치는 감사와 찬송으로 성령 대각성을 아버지 하나님께 구하여 받아 누리는 것이 구국의 유일무이 척경입니다. 예수나라티비에서 드리는 말씀, 국가위기를 진단하려면 성경으로 해야 합니다. 성경은 만유와 지구와 인간을 지으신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그 말씀 속에 지구를 경영하시는, 인간을 구원하시는, 나라를 주관하시는 말씀이 들어있습니다. 그 말씀을 찾아내어 그 저울에 달아 진단해야 합니다. 그 때문에 예수나라티비는 하나님의 진단 처방을 오직 성경에서만 찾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분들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애국구국을 해야 합니다. 성령으로 듣고 깨닫고 아멘으로 화답하시는 분들은 구독을 꼭 눌러주십시오. 전도와 구독의 알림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화답 환영합니다. 성령 통치와 하나님 본질 통제라는 표현에 생소하신 분들에게 드리는 우리 해설, 더블유씨씨가 성령을 모독한 연구로 우리는 성령의 통치라고 강조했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계시 꿈과 환상 나름 영적 교통으로 몰아가는 분들 때문에 삼위일체 하나님은 한 본질이심을 강조하고 요한일서를 강조하며 하나님의 본질의 통제 곧 아가페 사랑의 통제를 받아야 성령의 통치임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예수나라티비는 더블유씨씨, 더블유이엘을 반대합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팔 절 그러나 우리나 혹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구 절 우리가 이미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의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구국기도의 말씀은요, 구국기도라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하심에서의 구원이거든요. 하나님의 진노는 하나님과 화목해야 돼요. 예수님 피로만이 속죄 화목이 되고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본질 화목을 이룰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회개하고 돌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로 용서받고 성령으로 이끌림 받아서 아가페 사랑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것이 회개입니다. 그렇게 회개하는 국민수가 많아질수록 이 나라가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게 되는 겁니다. 예레미야서 십팔 장 일 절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에 가라사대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서 내 말을 네게 들리리라 하시기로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농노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의 손에서 파상하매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서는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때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내가 언제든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파거나 멸하려 한다고 하자.
만일 나의 말한 그 민족이 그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내가 언제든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리라 한다고 하자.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며 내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게 하리라 하는 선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예수님 손에 이 대한민국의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 예수님 앞에 우리가 넘치는 감사와 찬송으로 긍휼을 구해야 돼요. 예수의 얼굴빛과 성령 각성을 구해서 대한민국의 성령 각성이 폭풍처럼 휘몰아쳐 와가지고 남한의 삼천만 명, 북한의 천만 명이 회개해가지고 예수의 피로 용서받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통제받아서 아가페 사랑으로 사는 국민의 수가 사천만 정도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그들 시작해갖고 대한민국 전체가 그리고 인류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이 전파되어서 온 지구의 사람들이 예수 앞으로 돌아오게 하는 거룩한 역사의 손길로 드려져야 됩니다. 먼저 이 백성이 예수 그리스도의 손에서 아가페 민족으로 거듭나가지고 성령으로 거듭나는 거죠. 거듭나가지고 그리스도의 성민이 되어야 됩니다. 아가페로 살면 국가의 법치 구현이 아주 자동으로 됩니다. 아가페로 살면 당연히 국가의 법치 구현이 이루어지고 법치 구현의 역량이 강화, 강화가 됩니다. 그래서 이 나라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나라, 예수의 손길에 잡힌 나라, 예수의 손 안에서 샘플 국가가 되어서 천하만민을 구원하시는 예수의 정말 받쳐진 손길로서 크게 쓰임받는 대한민국이 되는 것입니다. 이 민족의 그 계속성이죠. 복음의 계속성이 계속 일어나기 위해서 우리가 늘 예수 안에서 성령의 충만함, 예수의 얼굴빛을 구하는 생활에 전심전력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 부모 세대가 해야 할 일이고 자식 세대가 예수 그리스도를 이어받게 만드는 거룩한 성령의 흐름, 예수의 얼굴빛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먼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가페로 살고, 그래서 예수님에게 선, 그리스도의 성민으로서의 자격을 확보하고 그, 그분 앞에 엎드려서 긍휼을 구해갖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민 국가로서의 계속성을 구해야 됩니다. 그러면 예수의 얼굴빛과 성령 각성이 와갖고 이 나라를 계속해서 대대로 예수님을 섬기고 사랑하는 거룩한 은총을 베풀어 주십니다. 예수님이 주시면 다 됩니다. 예수님은 참포도나무요. 우리가 그에게 붙어서 가지가 되면 무엇이든지 예수 안에서 구하는데, 그리스도의 성민으로서의 계속성을 구한다는 것은 예수님이 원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응답되고 후손들이 계속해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세상으로 이제 이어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날, 하나님만 아시는 날 이제 공경으로 오시는데, 하나님이 이 대한민국을 예수님 앞에 세우시는 거룩한 민족으로 하나님 앞에서 복을 받도록 우리 모두가 마음을 쏟아야겠습니다. 구국기도 생각이었습니다.